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합독하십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어, 우리가 비행기를 타면 꼭 스튜어디스가 비행기가 이륙하기 전에 알려주는 일들이 있습니다. 만약 비행기가 사고가 나면 이쪽 저쪽에 비상 탈출구가 있으니 글로 다 빨리 탈출하십시오 라는 안내를 꼭 하게 되죠. 혹시 우리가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볼 때도 영화 상영하기 전에 화면을 통해서 극장의 위치를 알려주고 만일 불이 나면 이쪽 이쪽 비상구가 있으니 그쪽으로 빨리 대피하고 안내를 받으십시오 라고 안내를 합니다. 사람 일은 알 수 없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비행기 사고가 날지 혹은 극장에서 불이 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비상 탈출구를 미리 알아두면 만일 어떤 사고가 났을 때 빨리 빠져나올 수 있고 사람들이 덜 다치게 되죠. 우리 사람들은 극장이나 비행기뿐 아니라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다 비상 탈출구가 필요할 때가 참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완벽하지 않고 저나 여러분이나 누구나 다 죄 짓고 실수하고 또 여러 가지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어떻게 비상 탈출구로 빠져나가느냐, 문제를 해결하느냐, 이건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로마서 삼 장에 보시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다 치우쳐 죄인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 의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죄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크든 작든 언제든 우리는 죄 지을 수 있고 실수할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많기 때문에 혹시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떤 길로 어떠한 방법으로 그 어려운 상황을 탈출하느냐를 알아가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네 가지 단계로 혹시 누군가 실수할 때, 실족할 때, 죄를 지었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네 단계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듣고 이대로 우리 모두 다 서로가 실천하고 순종한다면 우리 인간관계가 여러 가지 좋아질 겁니다. 여러 가지 악화되는 일 없이 비상 탈출을 해서 비교적 좋은 인간관계를 맺게 될 겁니다. 아주 중요한 우리 인생살이의 중요한 팁과 해결책을 주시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먼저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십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형제가 죄를 범했을 때, 실족했을 때, 혹은 내가 될 수 있고 우리가 당사자가 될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이 당사자가 될 수 있죠. 누군가가 죄를 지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첫 번째 원칙은 일 대일의 원칙입니다. 그 죄 지은 사람과 또 나 일 대일로 당사자가 만나서 이야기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당사자만 일 대일로 직접 만나서 서로 이야기를 해서 오해가 있으면 풀고 죄 지은 것 있으면 이야기하고 서로 소통하고 또 사과를 받으면 거기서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편지를 쓴다든지 뭐 또 괜히 문자를 한다든지 이런 거는 오해의 소지가 아주 많습니다. 요즘 우리 현대인들은 카톡이나 또 문자로 이런저런 내용을 많이 주고받는데 좋은 일도 있지만 사실은 거기에 따른 부작용도 아주 많습니다. 가능하면 얼굴을 마주보고 이러저러합니다. 진솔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거죠. 만약에 어떤 김 집사님이 박 집사님 때문에 시험 받았다, 실족했다, 죄 지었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 집사님 직접 찾아가서 집사님, 내가 집사님 전번에 이런저런 말 때문에 내가 시험 들었어요. 내 마음이 아파요. 좀, 아, 내 마음이 이렇습니다 라고 말하면 혹시 자기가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그런 말을 한 사람이 있으면, 아이 그렇군요. 실은 제가 그런 마음이 없었는데 좀 제가 말이 과했습니다. 미안해요 라고 서로 쿨하게 사과하고 이야기하면은 아주 좋은 겁니다. 그러면은 더 이상 문제가 커지지를 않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말하러 가는 사람이나 말 듣는 사람이나 마음이 아주 중요해요. 이 말하러 가는 사람이 내가 좀 따져보야지, 가서 내가 사과를 꼭 얻어내야지 라고 싸우러 가는 마음으로 전투태세로 가면 말싸움이 더 커집니다. 오히려 불이 더 커지게 되죠. 그래서 전제 조건은 말하러 가는 사람이나 말을 듣는 사람이나 정말 겸손한 마음과 진실한 마음으로 말하고 말 받아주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대부분은 어떻게 말을 하다 보면 서로 감정이 더 격화가 되어서 화해의 말보다는 또 말싸움이 커져서 더, 더 심각한 상처를 주고받고 말싸움을 하고 돌아오고 더 멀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안타깝기 그지가 없습니다. 이때 말하는 사람도 겸손하고 진실하게 말해야 되고요. 말 듣는 사람도 혹시 마음속으로 너 나한테 따지러 왔어? 대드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은 더 이상 화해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혹시 내가 그때 실수했구나, 죄를 지었구나, 이 사람 나 때문에 실족했구나, 이런 것이 있으면 있는 그대로 그것을 인정해 주는 게 겸손이고 사랑이고 성숙한 모습인 줄로 압니다. 근데 나는 좋은 의도로 했지만 상대방이 시험받거나 상처받을 수가 얼마든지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쿨하게 인정을 하고, 아, 집사님 정말 미안해요. 네, 그때 그런 마음으로 한 것 아닌데 미안합니다 라고 쿨하게 사과하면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고 문제가 해결되지요. 이때 변명하면 안 됩니다. 있는 그대로 정말 사과하고 사과 또 하면은 일이 해결이 되죠. 서로 말이 통하고 화해가 되면 십오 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그렇게 되면 내가 내 형제를 얻는 것이 된다. 형제를, 친구를 얻는다. 잃어버리지 않고 얻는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일 대일 단계입니다. 당사자끼리만 진솔하게 하나님 앞에서 이야기하고 화해해라, 용서해라. 두 번째는 이것이 안 됐을 때 십육 절 보시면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일 대일로 안 됐을 때는 두세 명의 증인을 데리고 가서 다시 한번 권면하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이 두세 사람 데리고 가라는 말씀의 근거는 신명기 구 장에 보시면 사람이 어떤 죄가 있거든 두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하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의 이 말씀에 근거해서 어떤 재판할 때 누가 옳고 그름을 따질 때 두세 명의 증인이 있어야만 그 사건을 재판장이 또 사사들이 옳고 그르다라고 판결할 수가 있게 되죠. 이때 교회 덕 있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 말하지 않을 입이 좀 무거운 분, 이런 좋은 믿음 좋은 분들을 두세 분 같이 모시고 가서 그 집사님에게, 권사님에게 사실 내가 집사님 때문에 이러저러하게 마음이 아픕니다. 상처받았습니다. 라고 말하고 같이 간 동반한 두세 지혜로운 덕 있는 분들이 양쪽을 잘 화해시켜서 이제 화목을, 화해를 이끌어내라는 겁니다. 이때 같이 동반했던 두세 사람이 지나치게 어느 한쪽 편을 들어준다든지 또 여러 가지 싸움을 자칫하면 더 크게 만들 수 있죠. 기름을 부을 수도 있어요. 그럴 자신이 없으면 여러분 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자칫하면 오히려 더 싸움이 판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덕 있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 그리고 화해를 잘 주선하는 그런 은사가 있는 분을 함께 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 그래도 안 되면 세 번째 단계를 십칠 절에 말하죠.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두 번째 단계도 안 되면 세 번째 단계는 교회에 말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초대교회는 열두 제자가 직계 제자들이 교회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베드로, 뭐 야고보 사도, 또 사도 바울, 혹은 속사도인 디모데, 또 교부들, 이런 분들이 초대교회는 다 목회를 하고 계셨기 때문에 이런 목회자들에게 교회의 이야기 공식적으로 해라. 내가 이 사람 때문에 이러이런 실수했고 죄를 지었고 혹은 내가 실족 받았습니다. 시험 받았습니다. 라고 그 교회 책임자에게, 요즘 말로 말하면 담임 목사죠. 또 교구 담당 목사가 되겠죠. 이런 분들에게 교회 공식적으로 이야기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은 목회자가, 뭐 초대교회는 사도들이 또 지도자들이 그 사람들, 당사자들을 불러서 이야기를 듣고, 아, 시시비비를 좀 가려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화목하도록 화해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사와 초대교회 사도들과 교회 지도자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인 지도자들입니다. 교회도 영적인 모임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영적인 질서가 있죠. 교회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이후에 사도들, 또 교부들, 요즘 말로 말하면 담임 목사들, 또 목회자들, 이런 사람들을 세우셔서 교회의 영적 질서를 잡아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교회 목회자들의 권면과 화해를 통해서 혹시 실족하거나 죄지었을 때, 또 시험 들었을 때 서로 화목하게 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돼서 문제가 해결되면 참으로 감사한 일이고 해피한 일이죠. 그런데 이렇게 되지 않을 때도 종종 있기도 합니다. 옛날 교회에서는 이런 것들을 일컬어 이제 권징이라고 하죠. 그래, 수찬 정지를 한다든지, 뭐 직분 정지를 한다든지, 혹은 봉사를 못하게 정지한다든지 그러한 일이 종종 있었고, 또 교인들이 그런 것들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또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돌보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요즘은 교회가 좀 이런 일들이 어려워진 형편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교회에 말하라. 목회자들에게 말해서 목회자의 영적 지도를 따르게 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당사자 일 대일로 만나라. 두 번째 단계는 덕 있고 지혜로운 두세 증인과 더불어서 만나서 서로 화해를 만들어 가라. 소위 화해조정위원회, 이런 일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교회 목회자들에게 말해서 영적 지도를 받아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만에 하나 이렇게 세 번의 과정을 거쳤는데도 해결이 안 됐다. 그 죄 지은 사람이 죄 용서를 안 하고 혹은 사과를 안 하고 인정 안 하고 자꾸만 좀 곁길로 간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칠 절 말씀 보시면은 교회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단계를 다 거쳤고 최선을 다했는데도 불구하고 죄 지은 사람이, 잘못한 사람이 자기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계속 고집부리고 그리고 더 일을 복잡하게 만든다면은 선량한 다수를 위해서, 교회 전체를 위해서 그 사람을 이방인처럼 대해라, 세리처럼 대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선을 그으라고 말씀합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출교시켜라, 뭐 그런 말씀과도 같은 의미가 있을 거예요. 왜요? 이 한 사람이 암같이 돼서 또 많은 사람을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세 번에 거듭된 이런 권면과 화해를 시도했음에도 되지 않을 때는 이제는 격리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런 일들이 초대 교회도 꽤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사 장에 말씀하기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름을 분명하게 말하죠. 세공업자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있는데 초기에는 협력자였어요. 사도 바울을 많이 도왔던 동역자였죠. 근데 어떤 시간이 지나고 일이 바뀌면서 반대자가 됐습니다. 해를 많이 입혔다. 그리고 심히 대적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오면 여러분, 디모데가 어떻게 하라고요? 선을 거라. 그리고 만나지 마라 라고 분명하게 선을 긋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대단한 사도 바울도 반대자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아주 고집이 세고 완악한 그런 사람이 있었다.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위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우리 생각처럼 다 선하지 않습니다. 다 겸손하지 않습니다. 다 온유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아주 강팍한 사람, 또 이상한 사람들이 가끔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우리가 만났을 때는 오늘 예수님 말씀처럼 첫 번째, 일대일로 당사자가 만나서 진심과 지혜로 권면해라. 안 됐을 때는 두 번째, 덕 있고 지혜로운 사람 두세 사람 함께 가서 권면하고 화해를 해라. 안 되면 세 번째, 교회 목회자에게 말해서 목회자가 영적 지도를 따라서 행하게 해라. 되면 감사한 거죠. 그럼 형제를 얻는 겁니다. 살아나는 겁니다. 근데 만약 이 세 단계를 거쳤는데도 안 됐다. 그때는 오늘 예수님 말씀처럼 그들을 이방인처럼 세리처럼 여겨라. 선 거라. 더 이상 만날 필요 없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완벽하지 않아서 실수하고 죄를 짓기도 하고 또 남에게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줄 때도 있습니다. 내가 이런 말을 할 때가 있고 또 내가 누군가부터 이런 말을 들을 수도 있겠죠. 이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이다, 부족한 자다 서로 인정하고 서로 긍휼히 여기고 온유한 말로 화해해서 서로가 구해주고 세워주고 또 하나님 사람으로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도 있고 나를 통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